안녕하세요. 코인과 함께 아침을 맞이하는 남자 코아남입니다. 촬영 시간은 2025년 12월 8일 월요일 오후 3시가 다 돼가는 시간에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 한 주 좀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화면에 나오는 영상을 보시다시피 비트코인 메나 2025 중동 아부다비에서 지금 컨퍼런스가 열리고 있습니다.
2025.
우리 비트코인은 지금 현재 1억 3,600 업비트 기준으로 시황이고요. 이더리움은 466만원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 분석은 이따 다시 한번 같이 보기로 하고요. 오늘은 지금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해서 좀 알아볼 겁니다. 전반적으로 저희가 지금 시장이 굉장히 위축돼 있어요. 그래서 또 바닥권 부근에서 나오는 변동성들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위아래로 하락했다가 다시 한번 말아 올리는 등 그 변동성 폭이 지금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연방준비이사회 제도 홈페이지인데요. 연준입니다. 이번 주 일정에는 FOMC라는 중요한 일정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그래서 미국 시간으로는 12월 10날인데요. 한국 시간으로는 이번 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새벽 3시에 금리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잠시 CME 페드워치를 보고 가시면 12월 10 금리 인하 확률이 87.2%입니다. 지난주에는 최고치 90%까지 찍혔었는데 소폭 하락한 상태예요. 그래도 압도적인 수치로 금리 인하를 할 걸로 시장은 예측을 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주와 이번 주 시장은 지금 크게 두 가지 이슈가 있는데요. 저희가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 양적 완화, 12월 1일자로 QT를 종료하면서 연준에서 이제 양적 완화로 들어갈 것인지에 대한 희망을 좀 갖고 있고요. 또 상대적으로 악재라면 12월 1일 날 또 같은 날짜에 일본 중앙은행 총재가 얘기했던 12월 2일자 뉴스인데요. 파이낸셜 타임즈에 나온 뉴스입니다. 글로벌 채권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 일본은행의 강경 발언에 의해서 지금 현재는 이게 일본의 M2거든요. M2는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10년물 채권 금리를 보시면 지금 1.961%예요. 거의 2%대가 다 왔거든요. 10년물 채권이. 이거는 18, 19일 날 다음 주죠. 다음 주에 예정돼 있는 일본 금리 인상을 선반영해서 지금 가고 있는 채권 수익률의 상태입니다. 채권 수익률이 올라간다는 거는 채권 가격이 하락을 하고 있다는 의미죠. 반대로 좀 생각해 보셔야 되고, 따라서 이렇게 되면 상대적으로 일본 금리가 높기 때문에 그동안 엔화를 빌려서 미국 주식이라든지 그다음에 해외 다른 자산에 투자하는 성향이 계속 지속이 됐었는데요. 이게 결국은 금리가 상승하게 되면은 해당 투자가 좀 위축이 될 거라는 엔캐리 공포가 지금 시장에 만연해 있는 상태입니다. 작년 우리가 8월에도 한번 겪었었죠. 엔캐리 공포에 의해서 다시 저희도 비트코인 30%짜리 하락을 맞았던 경험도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PPT를 보면서 좀 설명을 좀 진행을 해 갈게요. 저희가 매주 화요일 영상으로 보는 거죠. 이제 미국 연준의 준비금 잔액 대차대조표입니다. H41. 보시면 지난주 목요일날 발표된 자료인데요. 12월 4일날 나와 있습니다. 이 자료에 보시면 역매수 역레포죠. 역레포도 플러스 양수를 기록하고 있고, 그 다음에 미국 재무부 일반 계정이 지난주 2주 전에는 음수였지만 지난주에는 또 이게 양수로 전환이 됐네요. 그리고 따라서 준비금 잔액이 마이너스 음수를 기록했다. 역레포와 재무부 일반 계정은 음수가 좋다고 저희가 배웠었죠. 그리고 준비금 잔액은 당연히 늘어나야 됩니다. 플러스가 돼야 본격적인 양적 완화의 시그널로 보는 거죠. 지난주는 좀 안 좋았다. 그래서 이런 영향이 미쳤는지 지난주는 그렇게 가격이 급등을 안 하고 좀 저희가 하락, 횡보 조정을 좀 하는 시황을 좀 겪었습니다. 크립토스루스 이분의 X에서 좀 갖고 왔는데요. 코인베이스는 지금 가격 변동에 휘둘리지 말고 유동성을 좀 집중해서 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차트가 밑에 하단에 있는데요. 파란색 선이 글로벌 M2 차트고요. 이게 지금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저희가 보통 70일에서 90일 정도 글로벌 M2가 선행한다고들 많이 하잖아요. 그동안 객관적인 자료로. 지금 현재 그 글로벌 M2가 줄어들었던 구간에 비트코인이 위치해 있다. 따라서 결과적으로 이 M2가 증가했던 구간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진입을 하게 되면 조만간 비트코인 가격이 이 글로벌 M2 가격을 따라갈 것이다 라는 지금 다시 한번 이 M2 통화량에 따른 가격 예측 모델을 좀 가져왔습니다. 미국 베센트 재무장관은요, 지난주에 나와서 많은 여론의 인터뷰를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그 인터뷰들의 핵심은 2020년도 미국 경제에 대한 질문이 가장 핵심이었습니다. 스콧 베센트 장관은 2026년은 엄청난 한 해가 될 거라고 예고를 했죠. 그리고 감세, 대규모 규제 완화, 새로운 무역 협정들을 통해서 수조 달러가 미국 제조업으로 다시 유입되는 것입니다. 미국 제조업이라고 강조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PMI, 미국 제조업 지수, 그다음에 ISM 지수, 모두 지금 바닥권에 있죠. 50이 안 되는 지금 위치에 있습니다. 이게 보통 50이 넘어갔을 때 알트코인이라든지 비트코인의 이런 위험자산의 상승이 나왔었잖아요. 저희는 기존에 해당 부분들을 봤었죠. 근데 이게 지금 바닥 국면에 있다. 하지만 26년은 이 부분들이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하다. 또 미국 정부는 정부 차원에서 그런 노력을 할 거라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유동성 사이클을 얘기를 해주시는 거죠. 네, 애쉬크리토브는 이런 또 글을 게재를 했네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25년 1분기 강세를 예상했습니다. 그렇죠. 저도 25년 2, 3월 달에 알트코인 급등이 나올 줄 알고 알트코인에 많이 그때 비중을 높였던 시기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좋지 않았지만, 하지만 비트코인은 급락을 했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2분기, 3분기는 안 좋다라고 예상을 했었지만 비트코인은 이 시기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대부분의 사람들은 4분기, 저희가 October를 외쳤었죠. 4분기 강세를 예상했지만 다시 비트코인이 하락을 했죠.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은 26년을 원래 전통적인 4년 주기 사이클의 끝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세를 예상을 하죠. 근데 이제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궁금합니다. 라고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25년 한 해를 좀 돌아봤을 때 이 글이 상당히 가슴속에 와닿네요. 25년 트레이딩을 했던 방향성이었습니다. 저도 그 다른 사람들하고 똑같은 예상을 하면서 준비를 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알트코인들에 대한 손실분을 지금 갖고 있어요. 이런 상황이 있어서 그랬다. 그래서 26년을 좀 기대를 해보자. 그래서 알트코인은 저는 손절을 하진 않습니다. 알트코인 불장이라는 거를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 불장은 반드시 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그 불장을 지펴주는 역할을 하는 그 유동성에 의해서 새로운 우리가 광기의 장을 다시 한번 볼 거라고 얘기를 했었죠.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김영훈 씨, 세계 최고 IQ 보유자죠. 이분이 다시 한번 X에 글을 오늘자로 올렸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개인적인 견해로 비트코인 가격은 지금 현재 일시적인 할인일 뿐이다. 그리고 이런 일시적인 조작은 일주일 안에 사라진다. 그리고 최고가를 향해 가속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분이 11월 중순쯤이었죠. 비트코인에 대해서 자기가 보유를 하고 투자를 한다고 얘기를 했고, 또 45일 안에 비트코인이 220K를 갈 거라고 게시물을 올리면서 화제가 됐었죠. 제가 그 영상도 소개시켜드렸는데, 보시면 시장 가격이 이렇게 저희가 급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 자주 반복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지난 한 주에 있었던 일들이에요. 이렇게 91.6K까지 갔다가 87K까지 또 하락을 했었고, 또 여기서 급등을 해서 지금 현재 91.5K 구간에 와 있죠. 그래서 이건 지금 현재 시장의 조작일 뿐이다 라고 이분은 지금 얘기를 해주는 게시물을 올렸고요. 이런 상황은 저 코아남이 봤을 때는 바닥권에서 많이 나와요. 바닥권에서 마지막으로 그 물량들을 털어내게 할 때는 굉장히 변동성이 급한데 또 그 시기가 굉장히 짧거든요. 급락을 했다가 급등하는 상황이 자주 반복이 된다. 이유는 지금 많은 분들이 알트코인이나 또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를 많이 안 하죠. 우리가 25년 초보다는 확실히 줄어들었고 또 이미 이 시장을 떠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소화해 줄 수 있는 물량 자체가 지금 상당히 적어요. 그래서 이런 시장 조작이 빈번하게 일어날 수 있다. 비트코인 아케이브 이분께서 올려주신 거는 달러 가치 하락에 대한 구글 검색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 이게 지금 오늘 올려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달러 가치가 하락을 해야 대체자산인 비트코인하고 금이 최고치를 경신해죠. 저희가 달러 인덱스가 90 이하로 떨어졌을 때 알트코인과 비트코인의 대상승이 나왔던 걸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지난 과거 차트에서. 아무래도 지금 엔화가 급등을 할 것이라는 예상과 함께 지금 미국은 이제 양적 완화를 좀 하려는 기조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달러 가치는 상대적으로 하락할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달러 가치의 하락은 결과적으로 이런 위험자산, 주식이라든지 부동산, 또 코인, 이런 위험자산 시장의 상승을 의미를 합니다. 역사적으로 계속 이게 보였던 지표니까요. 이 부분은 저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다 라는 거죠. 지금 현재 코인 글래스노드를 보시면 on-chain 데이터 두 개만 뽑았는데 이 해시 리본 채굴자들의 지금 항복을 나타내는 구간들을 표시해 놓은 거거든요. 이 빨간색 세로줄이 지금 항복 구간들이었습니다. 보시면 이 녹색이 기준선인데요. 이 녹색 이하로 떨어졌을 때 채굴자들의 항복이 자주 나온다. 지금 현재 녹색 이하로 떨어져 있다. 해시 리본 자체가. 이것도 제가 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on-chain 지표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단기 트레이더들이 지금 수익률이 음수에 진입을 했다. 이 또한 또 바닥 지표죠. 비트코인의 단기 투자자들이 지금 음수 영역일 때 우리는 바닥 구간들을 많이 봐왔었습니다. 그렇죠? 지금 음수로 진입을 했고 이는 곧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을 나타내요. 그래서 단기 투자자들이 많을 때 시장에 환호가 들리고 또 시장에 긍정적인 모습을 많은 분들이 본다는 얘기겠죠. 근데 지금 현재는 많은 분들이 이 시장을 떠났고 또 기존에 들어오셨던 분들은 손실이 좀 큰 상태시고 그런 부분을 대변해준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바닥 부근이다. 자, 오늘 영상의 핵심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제가 이거 지난주에도 한번 보여드렸던 차트입니다. 크립토 로브분이 올려주신 건데 그린색 영역이 QE 구간이었고 레드색이 QT였습니다. 그 다음에 아무 색깔이 안 칠해진 부분이 중립 구간이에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해드렸던 대로. 근데 지금 현재는 중립 구간이죠. 아까 연준 그 준비금 대차대조표를 봤다시피 몇 주는 또 긍정적으로 준비금이 늘어나고 있었고 또 지난주는 또 준비금이 줄어들었잖아요. 그래서 본격적인 QE 구간이라고는 볼 수가 없어요. 지금 현재는 중립 구간이다. 이 중립 구간 이후에 우리는 이 그린 라인을 보는 거죠. 근데 이 비트코인 가격은 역사적으로 이 QE가 본격적으로 풀렸던 이 그린 라인에서는 포물선에 큰 상승이 왔죠. 보시면 13, 14, 그 다음에 이게 20, 21년도였죠. 그리고 이번에 이런 그린색 존이 나타나야만 우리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또 기타 위험자산에 대한 가격 상승이기 때문에 주식이라든지 부동산 등 자산시장의 폭등이 일어날 것 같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현재는 중립 구간에 위치해 있는 게 맞아요. 12월 1일자로 우리가 레드 구간을 끝냈지만 아직은 그 QE에 대한 조짐이 정확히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이번 주에 FOMC에서 파월이 긍정적인 말을 해줄지 모르겠는데 파월이 나와서 양적 완화에 대한 긍정적인 말과 함께 금리 인하를 해준다면 이게 이제 그린 존으로 들어갈 수 있는 촉매제가 될지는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시장을 누르고 있는 강력한 악재는 엔캐리 청산 공포밖에 없어요. 이 엔캐리라는 걸 오늘 한번 좀 알아보고 갈게요. 일본이 금리를 올리면서 싸게 빌려온 엔화 자금이 한꺼번에 빠져나가면서 코인과 주식 같은 위험자산이 제일 먼저 흔들린다. 코인하고 S&P 500 예를 들었고요. 키포인트는 일본은 지금 20년 넘게 초저금리, 그 다음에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해온 나라입니다.
일본의 지금 금리가 0.5%예요. 우리나라로 빗대어 보면 상당히 낮은 금리지만 일본은 원래 초저금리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했던 나라기 때문에 0.5만 돼도 이제 금리가 좀 높다라고 보는 거죠. 근데 이번에 0.25를 올리게 되면 0.75가 됩니다. 그래서 채권 시장부터 또 이 엔캐리에 대한 공포가 만연해 있죠. 우리는 가장 최근에 작년에 한번 이런 공포를 겪었었어요. 그래서 24년도에 마이너스 금리를 끝내고 17년 만에 첫 기준금리 인상을 했어요. 17년 만이었죠. 세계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싸게 돈을 빌려주는 나라가 일본이었다라고 이해를 좀 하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금리가 올라가면 채권 가격은 왜 떨어질까? 헷갈릴 수 있어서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채권이라는 건 고정이자를 주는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적금 같은 거죠. 쉽게 얘기하면. 연 1%를 주는 일본 국채가 있었다고 가정을 할 때 이제 일본이 금리 인상을 해서 새로 발행되는 채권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이자가 2%가 된다면 기존의 1%짜리 채권들은 덜 매력적이겠죠. 그래서 가격이 떨어진다. 채권 가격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반대로 우리가 채권 수익률을 봤을 때 이게 가격이 올라가는 거죠. 왜냐하면 이자와 수익률은 좀 반대 관계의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가 오르면 기존 채권 가격은 떨어지고 채권 수익률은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앞서 우리가 봤지만 일본의 10년물 채권 수익률을 보시면 지금 현재 2%에 거의 근접해 있잖아요. 이렇게 금리가 오르면 채권 수익률은 올라가지만 채권은 떨어지는 거죠. 이 수익률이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는 이게 할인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일본 채권을 예를 들어서 100엔이라고 하면 지금 한 2% 정도 싸게 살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는 게 가장 편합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10년물 국채 금리가 최근 1% 후반까지 올라갔죠. 2000년대 중반 수준을 다시 보는 지금 흐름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일본 국채뿐만 아니라 미국, 독일 등 글로벌 채권 수익률도 같이 튀어오르면서 채권 가격은 하락을 하고 있죠. 그래서 채권 가격의 하락은 전 세계 안전자산에 대한 포지션의 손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위험자산, 주식, 코인을 투자하신 분들도 hedging 포지션으로 채권을 많이 보유를 하죠. 왜냐하면 그 반대 포지션에 대한 안전자산이라는 선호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방금 보시다시피 채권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여기에 대한 손실을 입게 되는 거죠. 또한 이 일본은 세계 최대 채권 투자국 중에 하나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미국채를 많이 갖고 있죠. 그리고 기타 다른 나라들 채권들도 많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인 도미노 효과를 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달러 엔 환율을 어떻게 움직일까를 예상을 해보면 엔화 강세가 예상이 되죠. 당연히 금리가 올라가니까. 이렇게 되면 달러는 약세 국면으로 접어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엔화 강세가 좀 예상이 된다. 동시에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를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이젠 외국에 그동안 빌려서 투자를 했던 외국 자산을 좀 팔고 다시 한번 이 엔을 사서 상환을 하는 것도 엔화 강세 요인이 되겠죠. 그래서 엔캐리 트레이드의 핵심은 일본에서 싸게 빌려가지고 해외에서 비싸게 돈을 굴리는 겁니다. 그래서 금리가 거의 0%대인 엔화를 빌려서 금리가 높은 미국 신흥국 주식 코인 등에 투자해서 이자 대비 수익의 차이를 먹는 전략이고요. 미국 금리는 4에서 5%대였기 때문에 미국 채권으로 보유를 해도 이 마진율이 1%대 가까이 있었던 거죠. 그 다음에 비트코인, 알트코인 사들이고 있는 구조였다. 근데 일본 금리가 올라간다는 뉴스가 지금 현실화되면서 12월 1일자로 현실화되면서 캐리 트레이더는 지금까지 하던 행동을 이제 거꾸로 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채를 팔고 그 다음에 미국 주식, 그 다음에 코인들을 판 다음에 다시 달러가 생길 거 아니에요? 달러나 또 우리 한국의 주식을 팔게 되면 원화가 생길 것이고, 이런 것들을 다시 엔화로 환전해서 엔화를 상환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엔으로 빌렸던 원금을 상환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엔화에 대한 수요가 단기적으로 많아지겠죠. 그래서 이 핵심은 단기적으로는 이런 위험 자산, 미국 주식, 코인 등에 대해서 단기적인 공포를 줄 수가 있는 소재다라고 보는 거죠. 우리가 작년 사례를 잠깐 더 보시면 17년 만에 처음으로 기준금리 인상을 했을 때 우리는 하락을 맞았었죠. 근데 이 부분이 단기적으로는 엄청난 충격을 줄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이 그 양이 많다면 시장에 엄청난 충격을 줄 수 있겠죠. 근데 문제는 일본 자체가 채권 최대 보유국이라고 했잖아요. 전 세계 채권을 가장 많이 보유하는 나라가 일본인데, 그래서 이 일본이란 나라 자체가 금리를 올리게 되면 자기들한테는 손해입니다. 아무래도 일본 채권도 많이 보유를 하기 때문에 그 채권에 대한 금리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이자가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자 부분을 상당히 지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일본은 그동안 마이너스 금리 또는 저금리를 유지를 했던 이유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게 지금 10년물이 1.96 아까 그렇게 보셨죠? 근데 2%대에 근접을 하게 되면 아마 분명히 개입을 할 겁니다. 지금 당장 인하를 할 것 같진 않아요. 그러면 올리지도 않았겠죠. 그렇다면 결국은 구두상으로 개입을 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는 거예요. 구두상으로 2%대에서는 좀 저지를 할 가능성이 크다. 그렇다면 이런 악재들은 시장에 단기적인 충격을 줄 수 있겠지만 오래 지속될 소재는 아니다라는 게 저 코아남의 생각입니다. 여기까지 엔캐리에 대해서 좀 보셨고요. 우리가 비트코인 차트를 좀 보고 갈게요. 지금 비트코인 주봉을 좀 보고 계신데요. 지금 기준에 이제 91.4K네요. 그리고 지난주 이 캔들 모양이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지난주 캔들 모양이 도지 형태가 나왔죠. 밑으로 쭉 빼서 음봉으로 마감하나 싶었는데 오늘 아침 9시까지 쭉 말아 올려주면서 십자가형 도지 형태가 발생을 했죠. 이 캔들의 의미는 다 아실 거예요. 매수 매도의 힘이 굉장히 접전이다. 접전일 때 나타나는 캔들이고, 보통 이런 캔들이 위에서 나오게 된다면 상승하는 추세의 반전을 예고를 하죠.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하단에서 이런 도지 캔들이 발생을 하면 상승 모멘텀을 이 하락하는 추세를 돌릴 수 있는, 그래서 반전 캔들의 성격을 강하게 갖고 있죠. 그런 주봉상 마감이 나왔기 때문에 FOMC가 있는 이번 주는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아쉽게도 이 음봉을 뛰어넘는 상승은 안 나왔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전체적인 매도세가 더 강하다는 건 인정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50주선이 약 99K 부근에 형성이 돼 있는데 여기까지는 도달을 할 걸로 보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이제 대응을 해야 된다. 결국은 현금을 좀 확보하자는 얘기였죠. 그리고 이 시장이 끝이라고 보시는 분들도 여기서 손절을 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 시장에 대한 매도 포지션을 얘기를 했던 거였는데, 구독자님께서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50주선에 가시면은 어떻게 할 것인지, 만약에 절반을 매도를 하셨다면 50주선 위로 갔을 때에는 그 남아있는 현금으로 더 코인을 사실 건지에 대해 저한테 물어보셨었거든요. 제가 답변을 해드렸었는데 지금 현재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V자 반등으로 50주선이 바로 붙였으면은 저는 기존에 제가 생각했던 대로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수익 중이라도 그 절반을 다 덜고 나머지 물량만 들고 간다 라는 결론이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모습은 약 3주, 한 달간의 이 지금 횡보, 이 바닥권에서 횡보가 좀 이루어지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그렇죠? 충분한 지금 매집이 누군가가 되고 있는 상황으로 좀 보여요. 그리고 바닥 구간도 지금 계속 아래 꼬리를 다는 모습으로 밑에 지지를 좀 만들어주고 있다. 그러면 저 코아남의 관점에서는 26년은 유동성 완화 사이클과 함께 새로운 사이클의 신호탄으로 보고 있는 거였죠. 이때 저는 그래도 비중 조절을 좀 할 것 같습니다. 현금을 조금 더 확보를 할 것 같아요. 앞으로 이게 전고점을 돌파하고 큰 상승이 나오더라도 일단은 지금 현재 현금을 많이 갖고 있어야 대응이 가능한 상태로 보고 있어요. 지금 영상 보시는 개인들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전체 자산에서 현금 20% 내에다 하시는 분들은 현금을 조금 늘려놓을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 중인 코인들, 비트코인, 이더리움, 수익 중이신 분들 꽤 되실 거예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덜어서 현금 비중을 높여놓고 나머지 비중과 잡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이 5, 60%, 그 다음에 많이 물리신 분들은 90%, 80%까지 물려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코인들은 끝까지 들고 간다 라는 지금 현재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코아남도 이 50주선에서는 아주 조금이라도 현금을 확보를 하고 갈 것이다. 근데 지금 현재 현금이 50%가 넘으신 분들 한해서는 굳이 여기서 포지션으로 현금 확보를 하실 필요는 없겠죠. 이미 그러신 분들은 할 필요가 없으시다. 근데 지금 현금 비중이 50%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일단 현금 비중을 좀 늘려놓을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은 저 코아남만의 생각이지만 결국은 이게 3년 동안 상승을 한 지금 비트코인 사이클이에요. 그래서 내년 초에 우리가 최고점이 나올지 또 내년 중순 또 아니면 연말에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이렇게 자산시장이 오랫동안 상승을 하면은 이런 윗꼬리들이 이 상승에 대한 피로감을 대변해 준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서도 윗꼬리 두 번, 여기서도 두 번, 두 번. 그래서 계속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시장은 없다. 이게 제가 주식 투자도 거의 10년 가까이 했는데 주식 투자와 코인 투자를 병행하면서 느끼는 저만의 생각입니다. 이번에 전고점을 뚫는 큰 상승이 나오겠죠. 저는 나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상승이 언제 올지 모르지만 그런 상승이 온 뒤에는 반드시 큰 폭의 하락도 예정돼 있다는 걸 항상 마음속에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 정도의 하락으로는 끝나지 않을 거예요. 그때는. 이게 급격한 상승이 만들었던 이 호재를 꺾으려면은 어떻겠습니까? 이 시장에 대한 분위기를 지금보다도 더 죽여야겠죠. 완전히 이 시장에 대한 큰 충격을 주면서 가격 하락을 유도를 할 것입니다. 세력들은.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자산은 없다. 그래서 현금 비중은 꼭 들고 간다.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드립니다. 파사이드에 있는 비트코인 ETF 흐름을 봤을 때도 보시면 유입액과 유출이 비슷해요. 반반. 지금 현재 뭐 큰 유입도 없고 큰 유출도 없는 상태로 좀 비트코인 ETF가 진행이 되고 있고, 중요한 건 이 밑에 보시는 이 표죠. 비트코인 ETF의 이 자금들, 누적된 자금들은 우리 비트코인의 이 가치를 보존해주는 든든한 하방을 지지해주는 자금이 될 것이다. 지금 저희가 큰 폭의 상승장도 못 보고, 물론 비트코인을 2천만 원에 잡으신 분들은 뭐 700% 이상 상승을 보셨던 장이 있지만 지난 3년간 그렇지 못한 분들이 대부분이고, 그랬다는 거는 결국은 세력도 큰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모든 개인들이 들어와서 이 세력들의 물량을 받아줄 수 있는 시장의 흐름이 돼야, 분위기가 돼야만 세력들도 큰 돈을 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26년 분명히 큰 사이클을 만들어서 그동안 이렇게 매집했던 물량들을 받아줄 수 있는 충분한 시장 상황으로 만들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는 유동성이 굉장히 약해요. 우리 업비트를 보셔도 아시겠지만 가장 많이 나오는 24시간 거래 대금이 2,700밖에 나오질 않습니다. 물론 저 밑에는 억 단위도 있어요. 24시간 거래량이. 이만큼 시장이 죽어있는 상태에서 세력들이라는 건 결국은 많은 물량을 들고 있는 사람들이 세력이잖아요. 그 많은 물량을 정리를 하려면 이 시장에 그만큼 많은 돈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시장이 끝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직 그런 부분이 진행이 안 됐다. 도미넌스도 0.38, 추세 하락으로는 접어들었으나 아직 도미넌스도 높은 구간에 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달러 인덱스는 지금 98. 달러 인덱스도 이게 좀 많이 내려와야 돼요. 그래서 90 부근까지는 다시 한번 내려오는 내년의 상황이 만들어져야만 시장에 좀 온기를 불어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지금 시장의 분위기와 흐름을 저희가 좀 알아봤습니다. 호재도 많이 있고요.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을 또 바라보시는 view를 갖고 계시고, 또 많은 분들은 이번 주에 있을 FOMC 회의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움을 갖고 지금 현재 시장에 대해서 관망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 코아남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는 조금 시간을 두시고 관망하는 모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주간 캔들도 업비트로 보셔도 주간 캔들 모양도 굉장히 좋다. 누군가는 1억 3,200에서 지금 1억 2,600이죠. 이 구간에서 지금 물량을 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올해 관세빔이 터졌던 4월에 이 저가 이 매물대에서 다시 한번 매물을 좀 받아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모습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아직 차트적으로 그렇게 문제될 만한 사항은 보이지 않고, 혹시라도 이게 말씀드렸다시피 주봉상 200일선까지 떨어진다면 이건 완전 바닥 구간이죠. 큰 이슈나 특이할 만한 점은 없었다. 지난주에. 이번 주에는 굉장한 이벤트들이 많이 몰려있다. FOMC 회의, 미국의 금리 결정도 모여있기 때문에 이번 주 또한 지켜봐야 되는 주다. 이 구간에서 매일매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지금 사시는 분도 있어요. 제 지인분 중에. 지금 이 구간에서 사서 26년도에 그 차익을 내겠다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 지금부터 적립식 매수를 하고 있다. 적립식 매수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구간입니다. 물려도 하방 30대니까요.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적립식으로 매수해 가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구간이죠. 횡보 구간. 그래서 긍정적인 마인드로 시장을 바라보면서 좀 지켜보자. 그리고 이미 지나간 일은 잊자. 이미 많이 손실을 보고 계셨거나 하신 분들은 이미 지난 일이기 때문에 되돌릴 수가 없죠. 일단은 그 부분은 잊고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한번 시작해보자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끝까지 긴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